안녕하세요. 세상을 이기는 무기 성경 말씀 코너입니다. 오늘은요, 갈라디아서 6장에 있는 말씀 가지고 한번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하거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실 때 그 농사 짓는 것을 비유로 들어서 말씀하신 내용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비슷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구약 성경에서도 이 표현은 나오는 건데, 이제 무엇을 심느냐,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에 따라서 이제 결과도 나온다, 이런 가르침인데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이 삶 자체를 가만히 보면 어느 누구든 할 것 없이 다 무엇을 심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는 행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에 이제 우리가 몰두하고 계획을 세우고 어떠한 일을 하는 거, 우리의 애씀과 노력이 들어가는 거, 땀이 들어가고 그런 것들이죠. 그것을 이제 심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또 바울은 항상 대비를 해서 설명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무엇과 무엇에 정반대되는 것을 대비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5장에도 보면 뭐 성령으로 심느냐 아니면 육신의 소욕으로 심느냐, 육신의 욕심대로 사느냐 아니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성령의 소욕대로 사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것의 연장선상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6장에 보면 7절에 스스로 속이지 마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그 다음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잖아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무엇을 A라고 하는 것을 심는 척 하면서 심지 않을 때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것을 제대로 심으려고 하면 하나님은 그것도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것의 결과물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는데 그 결과물을 나오도록 하는 것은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뭐 앞서도 우리가 표현한 거 있잖아요. 누구는 물 주고 누구는 심고 이렇게 표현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우리가 네 가지 어떤 밭의 비유를 할 때도 말씀의 씨앗을 뿌리지만 그걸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그러면서 8절에서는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세요. 이게 뭐냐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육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사는 거죠. 바울이 우리가 앞서도 본 것처럼 본인도 육체로 살아요. 육체를 가지고 삶을 산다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차피 이 땅에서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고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잠시 잠깐 유익을 줄 수는 있지만 결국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썩어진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냥 이 땅에서 다 썩어지고 없어지는 한시적인 것에 불과한데 영원한 것이 있다. 영원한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라고 하면 좀 어려운 표현이잖아요. 근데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노력, 어떤 행위, 어떤 땀 흘림, 어떤 애씀, 이러한 것들을 표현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이 앞서 갈라디아서 4장에 보면 이삭과 이스마엘을 예로 들어서 이야기하거든요. 육체를 따라서 난 자가 누구예요? 하갈을 통해서 난 이스마엘이잖아요. 근데 약속을 따라서 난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성령의 이끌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난 거기 때문에 그것은 이삭이죠. 그건 영원히 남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적용할 말씀을 9절에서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한다는 것 또 오해할 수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생각해서 착한 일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수준 훨씬 넘어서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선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선한 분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 성경의 교훈 가르침대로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사실은 선한 것인 거거든요. 우리 기준에 따라서 선하다 악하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선을 행하는 건데, 아니 그렇게 했다고 해서 바로 열매가 보이던가요?
사실 그렇지 않은, 뭐 정반대적인 상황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뭔가 손에 잡히지 않는 것 같고 괜히 뭐 헛된 것 같고 이렇지만 그렇지 않다. 낙심하지 마라. 뭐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지? 정말 이게 무슨 일이야? 라고 우리가 낙심할 수도 있는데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둘 거다라고 주님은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낙심은커녕 한 번 더 한 스텝 나가요. 그게 10절인데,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낙심은커녕 오히려 더 선한 일을 계속해라. 그런데 그 대상이 누구냐? 물론 모든 사람들을 다 우리가 사랑하고 그 사람들에게 선을 행해야 되겠지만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내는 그 구체적인 방향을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우리의 삶은 모든 행위는 심는 행위라고 그랬어요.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다 심는 행위다. 심는다는 건 뭐예요? 결과물이 있다는 거예요. 예, 무엇을 심든지 반드시 결과물이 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가 좋지 않은 걸 심는다? 우리가 불편한 것을 심는다? 반드시 결과가 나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평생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심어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고 돈도 들이고 에너지도 쓰고 시간도 쓰고 뭐 열심히 심는데 그냥 우리는 아무 생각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만 그렇지 않다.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 아주 작은 새가 그 연약한 나뭇가지에 앉아있다가 날아가도 나뭇가지는 한동안 흔들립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도요, 그 나뭇이파리가 흔들려요. 그러니까 어떠한 원인 행위는 반드시 그에 따른 결과가 이어진다는 것이죠. 우리 그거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무엇으로 심든지 반드시 결과물은 나타난다. 우리는 어떻게 이 땅을, 이 삶을 살아갈 것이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자체가 성령으로 행하고 성령으로 심는다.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 가운데서 우리 삶을 살아간다. 예, 힘들고 어렵고 뭐 이 세상이 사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지만 우리가 심어야 되는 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우리가 낙심은커녕 기회가 올 때마다 우리가 선한 것으로 심고 하나님께 정말 더 나아가는, 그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결과물, 그 결실, 그 열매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확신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면 좋겠어요. 말씀을 가지고 분명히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으니까요. 예, 세상을 이기는 무기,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